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호야, 소품 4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13,410원에 득템할 기회. 싱그러움을 집안으로 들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호야 앤다우엔시스 중형 공기정화식물로 공간의 활력을 더해보세요. 아름다운 플랜테리어 효과는 물론 맑은 공기까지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15,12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도희씨네 정원에서 만나는 사랑스러운 핑크별꽃 호야 카노사 핑크. 핑크빛 매력이 가득한 싱그러운 호야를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싱그러움을 더해줄 예쁜 식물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골든플랜트 소원호야. 예쁜 꽃을 피우며 실내 공기를 맑게 해주는 사랑스러운 식물이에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알록달록 예쁜 잎으로 싱그러움을 더하는 가꾸다 호야 마니당. 31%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잎장 통통 건강하게 자란 호야를.